치킨의 세계적인 맛과 경쟁력을 갖춘 치킨공화국 대한민국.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치킨을 먹는 그날까지 경제전문기자 윤영무가 뛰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치킨대학 산하에 있는 세계 식문화 과학기술원입니다. 통제구역, 사진촬영 금지, 시크릿 에어리어입니다. 새로운 치킨 상품을 시장에 출시할 때 살아남느냐 죽느냐는 어느 정도면 결정이 될까요? 신제품을 내놔서 이것이 성공이냐 실패냐는 어느 정도면 알 수 있습니까?
일주일이면 승패가 납니다. 정말 좋은 제품은 대박날 것 같으면 원장님 대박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렇지 않는 거는 표현을 좀 이상하게 합니다.
그 성공 확률은 어느 정도였습니까?
보통 음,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. 소비자 테스트 이렇게 보면.
음,
근데 의외로 요즘에는 너무 막 이렇게 소비자들이 새로운 맛을 찾기 때문에 금방금방 이렇게 또 변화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러다 보면 잘 나가던 제품이 삼 개월 만에 꺾어지는 그런 현상 메뉴도 있습니다. 근데 별로 고객한테 기대를 안 했었는데 갑자기 뜨는 제품들이 있었어요. 그게 이제 우리 통다리 바베큐. 십 년 전에 만들었어요. 근데 삼 년 전부터 주력 제품이 됐어요.
좀 아쉽다고 생각하는 치킨이 있나요?
한 십여 년 전일 겁니다. 근데 그거는 너무 시대에 앞서갔어요. 지금이 또 맞을 수도 있어요, 그 제품. 그래서 리빌딩 작업을 하고 있는 메뉴인데요. 치킨 데니시라는 그런 초콜릿처럼 하나하나 초콜릿 그 판에 제품을 하나하나 얹은, 그래서 스무 개를 집어넣어서 포장 다 예쁘게 해서 선물용으로, 정말 선물용, 정말 맛도 좋고 부드럽고.
세계 식문화 과학기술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?
저희는 치킨을 파는 곳이 아닙니다. 치킨의 문화, 가치, 맛을 창조하는 곳입니다.
비비큐는 육육구가 아닙니다. 최고의 맛 그 이상을 위하여 Best of the best quality 비비큐입니다. 바베큐와는 완전히 다르죠. 오늘 저녁 맛있는 치킨 먹으러 가십시다.